여기는 인생 리셋 상담소.
며느리가 마음에 안 들어요. 제 마음이 이상한 걸까요?
이 감정의 이유가 무엇인지, 이 감정을 해결하기 위한 실질적인 네 가지 방법도 소개드릴 예정이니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며느리가 참 마음에 안 듭니다. 뭐가 문제인지 저도 모르겠어요. 인사를 해도 성의가 없고 우리 집 일에는 관심도 없는 것 같고요. 생일이나 명절에도 시큰둥하고 아들은 며느리만 좋다고 하고 가끔은 제가 필요 없는 존재 같아 속상합니다. 이런 제 마음이 이상한 걸까요?
이런 고민 생각보다 많은 부모님들이 하고 계십니다. 며느리와 가까워지고 싶지만 마음처럼 쉽지 않은 게 현실이죠. 자꾸 비교하게 되고 서운한 마음이 쌓여갑니다. 오늘은 이런 속상함과 불편함을 어떻게 풀어가야 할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중년 부모들이 며느리에게 느끼는 불편함. 왜 이런 감정이 생길까요? 우리는 왜 며느리에게 예민해질까요? 첫째, 세대 차이 때문입니다. 중년 부모님들은 며느리는 시부모에게 예의와 관심을 보여야 한다는 오래된 관념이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젊은 세대는 서로의 삶을 존중하자가 중요합니다. 여기서 충돌이 시작되는 거죠. 둘째, 아들과의 관계 때문입니다. 며느리가 생기기 전까지 아들은 부모의 세계 안에 있었지만 결혼 후 내 사람이 아닌 다른 사람의 가족이 되어버렸다는 허전함, 소외감이 생깁니다. 그래서 며느리에게 무의식적으로 내 자리 뺏은 사람 같은 감정을 느끼기도 합니다. 셋째, 기대 때문입니다. 그래도 나를 챙기겠지, 최소한 이 주에 한 번은 연락은 하겠지 하는 기대가 있었기에 며느리의 무심함이 더 아프게 느껴집니다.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며느리에 대한 불편함은 며느리의 문제가 아니라 부모 자신의 허전함, 기대감, 상실감의 문제라고요. 며느리를 바꾸려 하기 전에 내 마음을 먼저 들여다봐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관계를 바꾸려면 나부터 바뀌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며느리와 관계가 불편할 때 제일 먼저 바꾸어야 할 것은 며느리가 아니라 내 생각입니다. 가족상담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며느리는 내 사람이 아닙니다. 아들의 배우자일 뿐이죠. 너무 가까워지려 하지 마세요. 기대를 낮추고 거리를 두면 오히려 관계가 좋아집니다.
실제로 육십 대 김영자 씨의 사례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며느리가 연락을 잘 안 하고 인사도 무뚝뚝해 섭섭함이 컸습니다. 하지만 며느리를 바꾸려고 하지 않고 기대를 내려놓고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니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아들에게도 연락을 줄였고요. 그러자 오히려 며느리가 가끔 먼저 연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억지로 가까워지려 하지 않으니 관계가 편해졌던 겁니다. 며느리는 원래 나와 다른 사람이라는 인정, 이것이 관계 개선의 첫걸음입니다. 구체적인 해결 방안 네 가지를 알아볼까요? 일. 기대 내려놓기.
며느리는 내 방식을 모를 수 있다. 며느리가 명절에 연락하지 않거나 생일을 그냥 지나치면 나를 무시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저 다른 방식일 뿐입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가족 문화나 예절이 요즘 세대에게는 낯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서운함의 근저에는 이 정도는 해주겠지라는 기대가 있습니다. 오십팔 세 이경자 씨는 아들 생일에 며느리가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자 섭섭함이 쌓였습니다. 하지만 아들이 요즘은 부부끼리 간단히 챙긴다고 말하는 걸 듣고 이젠 세대가 다르다는 걸 받아들이게 됐습니다. 기대치를 낮추고 나니 마음이 한결 편해졌고 며느리의 작은 연락에도 감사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기억하세요. 며느리가 나를 서운하게 했다는 건 그만큼 내가 무언가를 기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기대를 비우면 섭섭함도 줄어듭니다. 이. 거리 두기와 적정한 무관심 유지. 너무 가까운 건 오히려 부담일 수 있다. 며느리와 좋은 관계를 원해서 자주 연락하고 자꾸 알아보려 들면 오히려 며느리는 감시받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가족이니까 당연히 관심 가져야지라고 생각하지만 며느리 입장에서는 왜 나의 사소한 일까지 관여하지? 라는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죠. 육십이 세 김순자 씨는 매주 아들에게 전화해 요즘 며느리는 뭐하니? 몸은 괜찮대? 묻곤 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의 표정이 점점 무거워지는 걸 느꼈고 아들이 조심스럽게 엄마, 며느리는 그런 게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후 아들 부부에게 거리를 두고 연락을 줄이자 오히려 명절이나 기념일에는 며느리 쪽에서 먼저 연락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기억하세요. 좋은 관계는 가까움보다 편안함에서 시작됩니다. 적당한 거리는 오히려 신뢰를 만들어줍니다. 삼. 아들과 건강한 경계 만들기. 중재자가 아니라 조용한 응원자로. 아들이 힘들어 보일 때 어떻게 지내니? 며느리가 뭐라고 하디? 자꾸 묻게 됩니다. 하지만 부모가 개입하면 갈등이 더 깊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부는 부부끼리 해결할 문제입니다. 아들을 위한다면 오히려 조용한 거리가 필요합니다. 오십구 세 박영희 씨는 아들이 요즘 와이프랑 자주 다퉈요 라고 하자 속으로 그러게 내가 말렸잖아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내 내가 끼면 더 꼬일 수 있겠다는 생각에 그래, 그래도 내가 알아서 잘 풀겠지 라며 응원만 했습니다. 그 선택 덕분에 아들과의 대화는 끊기지 않았고 며느리와도 어색하지 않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기억하세요. 때론 아무 말 안 하기가 가장 현명한 중재입니다. 부모는 조언자가 아니라 안정감 주는 울타리가 되어야 합니다. 사. 나만의 삶 만들기.
며느리보다 중요한 나. 며느리 문제에 마음이 지치고 신경이 곤두서는 건 결국 내 삶에 다른 즐거움이 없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온 마음이 자녀와 며느리에게만 쏠려 있다면 작은 일에도 쉽게 상처받게 됩니다. 자신의 일상을 다시 채우는 것이 관계를 가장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방법입니다. 며느리의 무심함에 늘 속이 상했던 송미자 씨는 친구의 권유로 매주 등산 모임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 안에서 웃고 걷고 땀 흘리며 며느리에 대한 생각은 점점 줄어들었고 마음의 여유가 생기자 며느리의 말투나 행동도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게 되었습니다. 기억하세요. 내 삶이 풍성해지면 남의 말이나 태도에 둘리지 않게 됩니다. 며느리 문제가 아니라 내 인생의 공백이 문제였던 거죠. 며느리는 내 사람이 아닙니다. 아들의 사람이죠. 억지로 가까워지려 하면 더 힘듭니다. 기대를 내려놓고 거리를 두면 관계는 자연스러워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내 삶의 중심을 다시 찾는 것입니다. 며느리에 대한 불만보다 내가 하고 싶은 일, 만나고 싶은 사람, 배우고 싶은 것을 찾을 때 마음은 가벼워집니다. 며느리 문제가 아니라 내 인생 문제임을 깨달을 때 비로소 관계는 좋아질 수 있습니다. 며느리와 좋은 관계를 맺고 싶다면 억지로 가까워지려 하지 마세요. 서로 다른 사람임을 인정하고 적절한 거리를 둘 때 오히려 편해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 인생을 채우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며느리와의 관계도 자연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마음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우리 마음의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혹시 당신도 지금 비슷한 고민을 겪고 계시다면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이곳은 인생 리셋 상담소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